이제 뭐 할까? 아좀 좀, 단물 다 빠진 거 같은데 이제? 물론 우리 팀도 메타 챔이 지금 3개인데 일단 펜니 믿거고 <laughs> 일단 펜니가 믿거야 그게 문제야 충분히 가능합니다 솔랭에서 뭐가 문제야 저도 하는데 <laughs> 아 진짜 저는 요즘은 진짜 제가 6시, 아, 6시 50분에 일어나요 아침에 그래가지고 내내 이제 업무하고 그게 힘들게 살고 있기 때문에 키미가 더안 좋은데 요는 요새, 요새는 어, 웨슬리 이런 건 후반이라도 좋지. 야 일수로 찍었어? 야 어째 시작부터 불안하다야. 내가 보기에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친구야. 범위가 왜 저래? 나가 어, 이잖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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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우리 팀 와줘야 빨리 먹는데, 아, 돌겠네. 1 3일이라 저기... 니까 그러니까 미드에 3명이 오는 전략이라. 아니야, 나불루 없어. 아, 불로만 있어서 들어갔다. 아, 괜히 쳐가지고. 아니 우리 팀은 뭐야? 아니, 얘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건 내 의지랑은 상관없는 없이 지겠는데? 다섯 명다 왔는데요? 키인 빼고 네 명이구나. 아실버는 저거 왜 치고 있었을까? 쪼금 쓰레기가 내오오라네 아, 방금 거안 치고 그냥 상대 뭐집 가거나 이럴 때 우리가 먹으면 되는 건데. 저 현재 다 같이 오긴 쉽지 않은데. 우리도 1 3일에서 막는 건데, 저게. 힘다 들고 저기 1 3일을 하다보니까 게임 e l p h 밖에 없어 아, 야 진짜 짜아다다 와 아, 후프라 일지 잘썼으면 저거 다 따는 건데. 아니 쪽에서 어떻게 저런 미스를 따고 불로 먹는 건데. 파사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미도 와줬고. 근데 후프라가 너무 아쉬운데 방금. 먹었네. <laughs> 야, 버프, 버프 쳐줘 너는... 쉽게 못들어와 아, 어. 기력 이건 좋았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는궁 썼으면 힐다 궁이 있는지도 모르고 일단 힐다 이스맞고죽었을 거예요. 무개 어디? 궁기력을 제제소소모해버슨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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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네, 파샤 궁이 안 들어갔나 보네. 안녕하세요. 필라 저격 같은데, 픽부터 저렇게 하고, 아우, 가비 구성 야구, 닉네 블루 타이밍 곧 나오니까 사령이 저런 일다 절대 없죠 아니면 하이 미칭 잡했던거 제가 15연승에서 그 확률이 가장 높아요 저격 이런 거보다 아나 싶었는데 못살아요 블루가 바로 빠져가지고 타이밍 봐라 팬이 오세요 지금까지 운빨 그 최근에 좀 해가지고 어느정도 그 감이 생겼긴, 생겼긴 한데 이거 봐, 바로 여기 동선 타는 게싹다 저격일 것 같진 않고 하이매칭 느낌. 제 연승을 해가, 어 아, 뭐야? 연승을 해가지고 노캐 잡힌 것 같아. 아이슬. 뭐야 누구들이야 좀왜죽죽지지레먹어가 됩니다. 집에 가서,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집에 가지고 그때 이가로 살아났네요 키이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팬. 안 그래도 구덱인데 미안해. 요새 메타가 이런 메타란다. 미안하다. 아 기록 뺐는데? 한대 오네. 네슬리가 지금 사이드 밀게아니라 제가 밀면서 게임을 해주면 좋은데. 아, 그은왜 이래? 실수, 실수. 아니, 물방울 물로 갈까? 아, 뭐야. 템을 음, 뭘로 갈까 선택을 판날 갈까요? 아, 뭐가 아우. 뭐가 죄송해요. 어니를 아.. 타고다타게고 이거 아닌고 이거 아닌데 루비 잡았으면 좀게버프하먹게수 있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고 War is not a game. Lord resurrected so. you. Our turret is under attack. I'll take the buff. Ally has been Sir, what's your command? 아, 실수 하... 이게 더잘할 수가 없 는데, 저기 저렇게 하면 못 견디지. 팀이. 얘들아 탄알이 터져 이거에? 아 돌아버리겠네 불방을 하나 갑시다 아까 팬이 누, 누가 하지 않았었나? 그랬던 판치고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같이 템포 볼게요. 아, 어 점을 뺐다 근데. 아 방금 실수 뭐야? 따 따. 얼마나 세상에 아, 나 이거 기력관리 너무 못했어. 아, 아깝다. 아, 나 이거 킴이 노릴 게 아니라 링 봐줬어야 되는데. 근데 킴이 못 오게 한건 괜찮았는데 기력이 없었네 세조타니까 확실히 팬니 유저가 아니라 <laughs> 이제 이런 실수들이 좀. 그래도 킴이 잘 후방 가니까 은근 세네요 무시할 게못 되네 아 아깝다 좀 빨리 올걸 아, 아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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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러나이나이니나이건피이워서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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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 코을날 뻔했네. 파샤한테 뺏길 뻔했다. 그것도 우리 팀. 하하. 아하... 아쉽구만. 무슨 일이야? 아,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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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 어 이거 뺏어가 되는데? 이거 맞지? 아이스 루비 땄어. 아, 캔 길어지는 거 봐. 아, 이거로 갈까? 아, 유적 빨라. 하필 기력이 약간 애매할 때 항상 저게 들어가네. 왜 팀이 파밍하게 하고, 이제 저는 더 이상 파밍 필요 없거든요. 신발 팔긴 팔아야 되는데. 라인을 이제 제가 다 먹, 먹진 않을게요 필요한 라인만 먹고 아 뭐야 쟤 뭐해 와야따따따제 기력 없어 <laughs> 야버 버프 없어도 좋아 아 미쳤다 하늘이 준 기회야 자 버프 먹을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와, 레전드! 얘 뭐야? 와! 쟤 뭐야 <laughs> 와 이거. 링한한테아아면서서나집갔도 아, 올게 야, 영주 영주 때 영주 때고있어 영주 링살이나서거 이거. 하나 이거. 야야 무슨 이 얘들아 우리 그냥 오는 건데 나에게 짐을 주지 마. 아 이거 뺏기는 거아 내가 못 오겠다. 아 뺏었으면 잡았을 텐데 기력 없어가지고. 제가 못 봤었는데 실수, 실수. 음, 이제 현갑으로 이속도 달려 있고, 어차피 이제 풀템 전이니까 팬님은 뭐 현갑 보면 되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우리 팀이 마무리해주 기대하면 안 돼. 조합이 레슬리가 그나마 희망인데, 사실... 어? 어, 이건 좀 아쉽다. 시간만큼 오케이. 월보로 앞에서 비벼야 비벼야 돼요. 너못 때려. 날 때려. 타워야. 타워미러. 아. <laughs> <이거 있어. 웃음> 와, 운 좋았다. 사실, 운도 따랐고, 나름 뭐, 팬디도 나쁘지 않게 했고, 아우, 나팬니 오랜만에 출격했는데, 나쁘지 않았는데요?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지 않았나? 어때요, 여러분? 어, 막, 개잘하는 건 아니어도, 봐줄만 하네? <laughs> 봐줄만 하네 정도의 팬니가 아니었나. 아, 어, 좋았다.